안녕하세요. 7월이 되면은 드디어 SK바이오팜이 상장을 하게 됩니다. 기사 내용을 보면은 다음 달이니까 이 기사는 6월 21일자였으므로 7월이죠. 7월 2일 상장일부터는 SK바이오팜을 주식시장에서 사고팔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상장 당일 주가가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확정 공모가에서 90%에서 200% 범위 안에서 시가가 결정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시가가 결정이 되고면 거기서부터 플러스 마이너스 30% 범위에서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공모가는 지금 대략 49,000원이니까 5만원으로 예를 들면은 5만원에 이제 두 배 뻥튀기가 돼서 시작했다고 하면은 대략 10만원에 시작을 하겠죠. 그 다음에 30% 상한가를 갔다고 하면은 최대 12만 7,400원까지 상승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상장 당일날 말이죠. 그러면은 시가총액이 대략 10조까지 상승하는 게 가능하다라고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이제 이슈를 보면은 코스피 200에 당연히 들어가야 되겠죠. 조기 입성할 때 누군가는 이제 밀려난다라고 하는데요. 다른 종목들 IPO 한 사례를 보면은 삼성물산 같은 경우에는 2014년 12월에 상장을 했고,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2016년 11월에 상장했습니다. 그리고 넷마블도 상장을 했는데요. 요것들은 모두 상장 후 반년, 즉 6개월 안에 코스피 200 지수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SK바이오팜도 마찬가지로 이제 되지 않을까. 시가총액이 평균 4조 원 이상으로 유지될 경우 코스피 200 지수에 조기 편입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상장일부터 15일 거래일 동안 시가총액 평균이 코스피 상위 50위 이내에 들면은 코스피 200의 조기 편입 조건을 달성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9월에 코스피 200에 편입이 될 수가 있고요. 그렇게 되면은 고려제강이 제외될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데, 이거는 rebalancing 정기 변경 때 시가총액이 제일 작은 고려제강이 아마도 빠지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장 예측을 보면은 이제 대형주 사례를 보면은 상장 직전 IPO에 대한 대기자금, 즉 청약을 하잖아요. 돈이 많이 묶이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주식시장에서 돈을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이 돈들이 다 SK바이오팜 청약하는 데 들어가 있으니까 자금이 없기 때문에 횡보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과거 2019년 기사를 통해서 SK바이오팜이 어떻게 준비를 해왔는지 보겠습니다. 세노바메이트로 이제 요즘 기사는 많이 나오는데 엑스코프리라고 불리죠. 내년 2분기 중미국 출시 준비는 이미 다 됐다 내용이 있는데요. 여기서 보면은 미국의 뇌전증 환자 43%가 차지하는 부분발작 치료제로 허가를 받은 상태고요. 적응증 확대를 이제 52%가 앓고 있는 전신발작으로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부분만 되는데 이거를 전신으로까지 확장하겠다라는 것이고요. 그렇게 되면은 95%를 대상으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미 임상 3상을 진행 중이라고 하고요. 43%에서 52%니까 두 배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기존에 valuation 됐던 거에 이게 성공한다면 곱하기 2가 되겠습니다. 시장 규모는 어떻게 되는가 보면은 3조, 대략 이제 4조 원 정도에 되고요. 그 다음에 매년 2만 명 정도 신규 환자가 계속해서 발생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엑스코프리는 기존의 뇌전증 치료제 1에서 3개를 먹어도 발작이 일어나는 환자 대상으로 효과가 입증이 됐고, 투여기간 발작이 완전히 사라지는 완전 발작 소실 비율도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파이프라인 프로젝트 현황들이 되어 있는데요. 이 세노바메이트가 FDA 판매 승인까지 이미 끝났죠. 그래서 이건 부분 발작, 그리고 완전까지도 전부 다 지금 임상을 하고 있고요. 솔리암페톨 수면장애, 이것도 판매허가 획득. 그 다음에 이제 임상을 하고 있는 것들은 이거랑 이거랑 이거 세 개가 있습니다. 두 개가 있고 끝나면 3상 또 들어갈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밑에 거는 뭐 ADHD, 뭐 집중력 장애 같은 건가 봐요. 그 다음에 이제 제 예전 SK바이오팜 영상을 보시면은 판매 전략이 직접 판매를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거 왜 그런가 했더니 이게 특징이 이 시장의 특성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뇌전증 치료제는 적은 수의 전문의에 의해서만 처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적은 수의 전문의가 있기 때문에 직접 컨택을 할 수가 있겠잖아요. 만약에 적은 수가 아니라 정말 많았다 그러면은 이렇게 하기 힘들 겁니다. 그래서 직판 방식이 성공 가능성이 높다. 왜냐? 전문의가 적기 때문에. 그래서 영업망이 확충이 되면 110명을 지금 채용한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14,000명인 현지 뇌전증 전문의를 대상으로 1대1 영업이 가능해진다고 합니다. 1만이니까 100명이 한 명당 1당 100, 1당 100을 하면은 되겠죠. 한 명이 이제 100명, 하루에 뭐 하나씩 돌면은 세 달이면 끝나겠죠. 근데 물론 이렇게까지는 안 하겠지만 1년에 걸쳐서 뭐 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경쟁약들이 현지 특허가 끝난대요. 2021년, 22년 사이에 만료가 돼서 그러면은 더 호재죠. 엑스코프리 영업 인력이 이 경쟁사 약들에 있던 사람들이 이거 이제 특허 끝나면 우리 밥벌이 좀 힘들 것 같으니까 아주 그 쌩쌩한 신약으로 넘어가자, 엑스코프리로 가자 해서 110명 뽑는데 5배가량 지원자 몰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600명, 500명 정도가 몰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시장에서는 엑스코프리만 많이 이제 부각이 되는데 FDA 허가 신약이 두 개입니다. 아까에서 봤듯이 이제 기면증 치료제 수노시, 뭐냐면은 여기서 이 솔리암페톨도 수면장애로 판매허가 획득했잖아요. 이 두 개의 FDA 승인을 받은 회사랍니다. 보니까 이제 솔리암페톨을 임상 1상까지 한 다음에 LO를 했네요. 미국 제약사에게 LO를 해서 얘네가 성공시켰나 봅니다. 그래서 이것도 같이 뭐 묶여가지고 처리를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22일 기사인데요. 23일이 청약일이었잖아요. 대출을 받아야죠. 그래서 개인들, 개미들이 다 관심이 엄청 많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3일, 24일간에 이제 공모주 청약에 나서는데 뭐 마이너스 통장도 뚫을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여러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너무 인기가 많다 보니까 1억 원을 넣어도 100만 원어치 주식을 받을까 말까 하는 소리도 나온다고 합니다. 100분의 1이죠. 그래서 이제 청약 첫날에 어떻게 됐냐? 6조 원이 몰렸습니다. 평균 경쟁률 61대 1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전 8시부터 4시까지 청약을 했는데요. 이거 4시 지나면은 못합니다. 그 다음날 해야 돼요. 61대 1 경쟁률을 보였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청약을 조금 더 잘하려면은 이 증권사들을 살펴봐야 되는데요. 청약 경쟁률을 NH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65대 1, 그리고 한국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64대 1, 그리고 하나금융투자 같은 경우에는 58대 1, 그리고 SK증권 같은 경우에는 47대 1로 경쟁률이 가장 낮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 다르죠. 이거를 이제 평균이 낸 게 앞에 봤던 뉴스 기사에 나온 내용일 텐데요. 이것들을 살펴보는 이유는 뭐냐면은 여기 나와 있죠. 이유는 공모주 청약은 경쟁률에 따라 안분 배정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럼 무슨 말이냐면은 이 경쟁률이 낮을수록 많은 주식을 배정받을 수 있습니다. 보면은 증권사마다 경쟁률이 다르죠. SK증권이 가장 낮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예시를 들어줬는데 A 투자자가 있어요. 청약을 했는데 이 A 투자자는 예를 들어서 이제 NH투자증권에서 했어요. 그러면은 경쟁률이 여기 65대 1인데 예시를 보면은 그냥 100대 1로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100대 1이니까 1000주를 청약하면은 100분의 1, 그래서 10주만 배정을 받을 수 있는데요. 만약에 이제 B라는 이제 사람이 있어요. 그 SK증권에서 했어요. 그러면은 경쟁률 예를 들어 50대 1이었다라고 하면은 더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쟁률이 낮을수록 금액을 같아도 실제 배정되는 주식수는 더 많아집니다. 두 배가 더 많겠죠? 얘는 10주겠지만은 이 B는 20주를 받을 수 있을 겁니다. 그 안분배정이라는 것은 공평한 비율, 즉 1대1의 비율로 채권액에 따라 단순하게 나누는 일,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이제 보통은 이제 수량만큼 다 청약이 안 돼 있다면은 나눠주는 데는 문제 없지만 그 초과 청약이 됐을 경우에는 이제 그걸로 나눠줘야 되잖아요. 그때 안분배정 방식에 따라 나눠주게 됩니다. 여기 이제 2011년 ELS 완판 기사가 있는데요. 여기에 안분배정 사례가 있어서 같이 보겠습니다. ELS가 이제 사실상 완판이 되었다. 안분배정 됐다. 완판이 되면 안분배정이 되겠죠. 안분배정이라는 것에 대한 설명이 있는데요. 모집 금액보다 청약 금액이 많을 때, 이제 이번에 SK바이오팜이 그럴 가능성이 엄청 높죠. 그때 투자 금액을 투자자별로 청약 금액에 비례해서 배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더 많이 청약을 했다 그러면은 그 청약한 금액에 비례해서 누구는 뭐 100억 했으면 100억에 비례, 이 사람은 50억, 이 사람은 뭐 10억 해서 비례해가지고 주는 겁니다. 50억보다 100억이 두 배 정도 더 많겠죠. 이런 식으로 안분 배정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로 어떻게 되느냐, 청약 경쟁률이 만약 2대1이라고 해요. 그러면은 내가 2대1이니까 내가 전부를 받을 수 없잖아요. 그 절반밖에 못 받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청약한 금액의 절반만 투자되고 나머지 절반은 환불이 되는 겁니다. 아까 기사 보면은 그 뭐 100대 1이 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1억을 투자해도 내가 100만 원밖에 못 받는다라는 그런 기사 내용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뭐 대출 받아서 마이너스 통장 해가지고 돈을 더 밀어넣는다라고 기사가 나왔는데 그게 이겁니다. 경쟁률이 100대 1이라고 하면 안분 배정했을 경우에 내가 1억을 넣었으면은 이게 100분의 1로 해가지고 100만 원이 이제 청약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23일까지 봤죠? 24일에 이제 청약하러 5억 대출 받았습니다. SK바이오팜 공모 역대급 흥행. 그래서 24일이 공모주 청약 마지막 날이었잖아요. 이날 오후 4시까지가 청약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SK증권 보면 경쟁률 가장 낮았던 곳인데 사람들이 이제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사례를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 삼성바이오로직스 주주님인데 이걸 담보로 대출 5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걸로 SK바이오팜 공모주 청약 증거금을 마련을 했고요. 왜 이런 일을 했었냐? 첫 번째 삼성바이오로직스 공모주 했는데 2배 만에, 6개월 만에 2배로 뛰는 경험을 한번 했고요. 셀트리온도 그래서 하려고 했는데 실패했고, 그래서 이번에 SK바이오팜은 좀 성공하고 싶어서 돈을 왕창 끌어왔다는 거죠. 그래서 대략 이제 청약 증거 8억 정도를 넣어놨다고 합니다. 100대리면은 한 800만 원 정도 받겠죠. 경쟁률이 이제 어떻게 바뀌었냐? 전일에는 61대 1이었죠. 24일은 한국투자증권이 264대 1, 그리고 NH투자증권이 221대 1, 하나금융투자가 208대 1, SK증권이 166대 1 수준이었습니다. 그래서 23일 첫날에는 61대 1이었는데 둘째 날에는 225대 1이 돼버렸습니다. 이거는 이제 100대 1도 아니고 200대 1이니까 아까 이제 8억을 넣으신 분이 이제 800만 원이 아니라 400만 원 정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살펴봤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